노래 듣는 동안 제가 잠시 이 영화 포스터를 잠깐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렸더니 저희 어, 보이는 라디오, 보이는 라디오 게시판에 이런 말씀들을 해주셨어요. 어, 사잇소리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네, 영화 사잇소리입니다. 지금 개봉하고 있는 영화고요. 어, 상영관에서 개봉을 하고 있는 영화예요. 김정욱 감독님의 작품이세요. 김정욱 감독님의 작품이시고 주연이 류화영 씨, 박진우 씨 두 사람이 주연인데요. 이 영화가 요즘에 정말 우리가 서로 이웃들의 관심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관심이 어, 관심이 이유가 되어서 사건을 풀어가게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관심이라는 정말 중요한 그 부분이 시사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많이들 보셔서, 제가 사실은 이 영화 그 시사에 음, 초대를 받아서 갔다가 정말 저도 보면서 야, 이거 정말 좀 볼만한 영화다, 봐야 할 영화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여러분들께 추천해 봅니다. 자.